Action stations.
설마 아니겠지?
Buona fortuna a tutti.
<laughs> 이 설마 아니겠지? 근데 무섭다. 그래도 플리머스 있으니까 깝쳐봐도 되지 않을까? 아니 근데 래피가 실제로 뭐 비상 출력을 달성해서 적의 추격을 뿌리쳤다 그런 얘기는 없대요? 앰프도 막 한 30%짜리 주지 그래. 맞다, 저 병람 79렙 달성함. 누가 80렙 빨리 찍으라던데. 리베르타드인 줄 알았는데 레판토네. 아, 사기 매물. 병람? 그냥 분재 느낌으로 할만한 듯?
I need help.
아, 또 왔네, 또 왔어. 투기 깔아주겠지? 왜 폭력이 안 날아가지? 버그인가? 야, 맞절 시작했다, 맞절 시작했다. 야, 진짜 가슴이 웅장해진다. 전투기 싸움. 나이스. 망가였네. 놀라운 사실, 아직 서로의 구축함이 스팟이 안됨. 대공포 더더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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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더덕. 내가 함대의 눈이 돼주겠다. 마음껏 뒤를 가거라.
레이더 미노인가? 투기, 투기, 투기.
Anti-aircraft gun crews are on full alert. Concentrate fire on the enemy warship. Concentrate fire on the enemy warship.
Our team has taken the lead.
뭐야? 스칼렛 썬더 언제 죽었어? 인천 소나 없지? 어메, 걸릴 뻔.
Generator started.
얘 왜 안 죽고 들어오냐? 안돼, 내 킬이. 2km 밖으로만 벗어나. 단단하긴 하다. 대식스. 넌 따봉이다. 아 근데 여기 구축함 어디 있어? 잠수인가?
Torpedoes to port.
내가 찾던 구축함 여기 있네요.
Torpedoes to port.
에드가 어뢰인가? 에드가 13.5km 아니야? 얘 어뢰 같은데?
All stations, reporting the position of a strategic target.
어? 아니었고.
Concentrate fire on the enemy warship.
아니 근데 지금 어딜 가도 무서운데? 우리 플리머스 햄이 더블 아 야랄 도망쳐. 또 레이더야 젠장. 너도 잘 가라. 아니
Concentrate fire on the enemy warship.
제발 빨리 빨리 해치워주세요 제발.
Stations requesting fire on the designated target.
야 미노 레이더면 어떡함? 에드가가 아니라? 근데 미노는 날 죽일 수 있는 게 없는데 여기 안 죽냐?
Alle Stationen, melde Position eines strategischen Ziels.
또 우리 팀의 승리로 게임이 끝나는 거야. 누구 레이더였을까? 저거 하는 꼬라지 보니까 12km가 아니라 20km 레이더인 것 같, 아 뭐야 어뢰인 것 같기도 하고.
Anti-aircraft gun crews are on full alert. Torpedo to stern.
아 에드가 레이더네.
Torpedoes to port. Torpedoes to port.
미노 연막 아니면 없지 않아? 연막 털게? 에식스가 깔아줬나? 그런 여유로운 플레이를 할 놈은 아닌 것 같은데. 가자. 얘 몇 킬로부터 뚫림? 만 이러면 안 되는데.
호! 이거 민호댐? 아, 이거 기어링 댐? 어? 이거 <laughs> 이 기어링 되냐고.
Problem solved, sir. Anti-aircraft gun crews are on full alert.
근데 진짜 기어링이었으면 죽었을 듯? 야, 나 뭐 탐지 피해, 기대 피해, 대공 피해 다 했는데? 점령도 했고. 뭐 굳이 점령할 필요가 없죠. 들어갑시다. 시마카제가 갑자기 핵가닥해서 ABC 한 번에 다 먹진 않을 거 아니야. 아니, 에식스는 아직 얘가 대공 좋은 구축함인지 모르는 것 같은데? 이 200% 대공방어 사격의 존재를 모르는 것 같아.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아, 잠만, 나 왜 철갑타님? 아, 내 뒤에.
Our victory is in sight.
뭐야, 떨군 거야, 어뢰? 아니. 야, 그리고 아직 이제 반피 이상으로 다시 회복을 함. <laughs> 이거 진짜 팀원을 위한 구축함이긴 하네. 그리고 아직 수리반이 하나 더 남아있죠. 이거 대공 잠글 필요가 없잖아. 나 대공 키고 다니는데.
Anti-aircraft gun crews are on full alert.
야, DPS 들어가는 거 봐. 살벌한데. 중거리부터는 400씩 들어간다, 야.
Nice work. Good game, everyone.
야, 스팟이 안 돼. 나 이렇게 쏘는데. 어디 계세요?
Anti-aircraft gun crews are on normal alert.
드디어 스팟 됐다.
야, 이 정도면 그냥 spot 떠줄만 하지 않나? 아니, 자기한테 뭔 이득이 있다고 교전하고 하는 게 더 좋지 않나? <laughs> 야씨, 12발. <laughs> 고맙다. 2등. 6만 딜로 2등. 야, 민호 1등이었네요. 에식스도 2등이었네. 아! 파이팅! 넌 최고다. 아, 열심히, 열심히 구축 spot 하셨잖아. 아, 민호 체력 좀 더 많았으면은, 아, 이거 후방 포탑으로도 딜을 시타를 터트리는 건데.